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18년 12월 서울 목동.
이게 밥이야, 돼지밥이야?
시어머니 김명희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식탁을 갈랐다. 박지연은 떨리는 손으로 국그릇을 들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정성껏 끓인 미역국이었다. 시아버지의 생신이었다. 죄송합니다, 어머님. 제가 다시.
다시는 무슨 시간이 없어. 진순의 집에서 시킨 거 먹어야겠어. 우리 막내 며느리는 요리를 어찌나 잘하던지.
시누이 민정이 코웃음을 쳤다.
언니, 그러게요. 우리 올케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대학도 지방 삼류대 나오고 요리도 못하고 청소도 엉망이고.
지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지만 그녀는 참았다. 결혼한 지 3년. 매일이 이랬다. 남편 민수는 옆에서 고개만 숙이고 있었다. 그는 한 번도 아내 편을 들어준 적이 없었다.
민수야, 너 이 여자랑 왜 결혼했니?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
어머니, 그만하세요.
그만하긴. 내가 좋은 집안 딸 만났으면 우리 사업도 이 지경까지 안 왔어. 지연이 집에서 사업 자금이라도 됐으면 좋았을 텐데.
지연의 아버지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다 돌아가셨다. 빚만 남기고. 그 빚을 갚느라 어머니는 몸이 아팠고 지연은 학비를 벌기 위해 밤낮으로 아르바이트를 했다. 그런 그녀를 민수는 순수하고 착하다며 사랑한다 했다. 하지만 결혼 후 모든 게 달라졌다. 시어머니는 매일 잔소리와 구박을 했고 시누이는 노골적으로 무시했다. 시아버지는 무관심했고 남편은 방관했다. 지연은 이 집에서 며느리가 아니라 가정부 같았다. 그날 밤 지연은 작은 방에서 울었다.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살 수는 없어. 나도 사람인데. 그녀는 노트북을 켰다. 그리고 검색창에 타이핑했다. 부동산 투자 초보자 가이드. 2019년 3월 봄이 오려는 때.
짐 다 쌌으면 빨리 나가.
김명희는 팔짱을 낀 채 지연의 방 앞에 섰다. 지연은 낡은 캐리어에 옷가지를 집어넣고 있었다. 3년간 이 집에서 모은 것은 이게 전부였다.
어머니, 이러지 마세요. 지연이도 우리 가족인데.
민수가 약하게 항변했지만 김명희는 단호했다.
가족? 이 집에 1원도 안 보태면서 무슨 가족이야. 네가 벌어온 돈이 있어. 도리어 네가 쓰기만 했지.
제가 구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인데.
편의점.
김명희가 비웃었다.
30살 먹은 여자가 편의점 알바. 창피한 줄 알아야지. 그러니까 우리 집안 망신이지.
어머니.
민수야, 넌 가만 있어. 이건 내가 결정할 일이야.
김명희는 지연을 똑바로 바라봤다.
지연아, 넌 이 집에 맞지 않아. 이혼해. 우리 민수 좋은데 다시 장가 보낼 거야.
싫습니다. 지연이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다. 눈에는 눈물이 아니라 차가운 빛이 어렸다. 이혼은 안 합니다. 하지만 이 집에서는 나가겠습니다. 제가 알아서 살게요.
뭐?
1년만 시간을 주세요. 1년 후에 제가 어떻게 됐는지 보시고 판단하세요. 지연은 캐리어를 끌고 현관을 나섰다. 뒤에서 김명희의 목소리가 들렸다.
1년? 웃기고 있네. 넌 평생 가도 그 모양일 거야.
문이 닫히고 지연은 아파트 복도에 홀로 섰다. 3월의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쳤다. 1년이 아니야. 지연은 중얼거렸다. 5개월이면 충분해. 관악구의 작은 고시원. 월세 35만 원. 화장실도 공용이고 방은 겨우 2평. 하지만 지연에게는 자유의 공간이었다. 여기가 제 방이네요. 짐을 풀고 나니 해가 저물었다. 지연은 편의점 김밥 하나를 사서 돌아왔다. 3,000원. 이제 통장에 남은 돈은 150만 원. 이 돈으로 새 출발을 해야 했다. 노트북을 켜고 지연은 지난 3개월간 모아둔 자료들을 펼쳤다. 부동산 투자 관련 책 20권, 온라인 강의 수강증 15개, 그리고 직접 작성한 노트 3권. 부동산은 정보 싸움이다. 남들보다 빨리 알고, 남들보다 정확하게 판단하고, 남들보다 과감하게 실행한다. 첫 페이지에 적힌 문구. 지연은 이 문장을 외우고 또 외웠다. 다음 날부터 지연의 하루는 빡빡했다. 새벽 5시 기상, 부동산 뉴스 체크. 오전 7시-9시 편의점 아르바이트. 오전 9시-12시 부동산 현장 답사. 오후 1시-5시 카페 아르바이트. 오후 6시-10시 온라인 강의 수강. 오후 10시- 새벽 2시 투자 시뮬레이션 및 공부. 하루 3시간 수면. 식사는 편의점 도시락. 친구들과의 만남은 끊었다. 오로지 목표만 보고 달렸다.
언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유일하게 연락을 유지하던 대학 친구 수진이 걱정했다. 괜찮아. 지금 안 하면 평생 못해.
그래도 건강은.
수진아. 지연은 친구의 손을 잡았다. 나 3년간 매일 무릎 꿇고 살았어. 이제는 내 힘으로 서고 싶어. 제대로 서고 싶어. 수진은 더 이상 말하지 못했다. 지연의 눈빛이 너무 강렬했다. 6개월 후 2019년 9월. 이 원룸 괜찮을 것 같은데요. 지연은 노원구의 작은 원룸을 둘러봤다. 보증금 3천만 원, 월세 40만 원. 역에서 도보 7분. 주변에 대학교가 있어 수요는 안정적이었다.
어떻게 계약하시게요?
전세로 바꿀 수 있을까요? 5천만 원에요.
글쎄요. 집주인이 월세를 선호하는데.
지연은 6개월간 모은 돈이 800만 원이었다. 턱없이 부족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계획이 있었다. 제가 집주인 분께 직접 제안하고 싶어요. 다음 날 지연은 50대 중반의 집주인을 만났다. 전세로 바꿔주시면 제가 중개 수수료를 부담하고 리모델링도 제 비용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약 기간은 3년이 아니라 2년으로 할게요.
2년. 왜요?
주인분께서 더 빨리 목돈을 회수하실 수 있잖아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집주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전세금 중 1,000만 원은 제가 대출받고 나머지 4천만 원은 제 친구가 투자자로 들어올 거예요. 친구와는 수익을 55로 나누기로 했어요. 사실 수진이 부모님을 설득해서 돈을 빌려준 것이었다.
박지연, 넌 꼭 성공할 거야. 나는 내가 믿어져.
수진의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했다. 계약이 성사됐다. 지연의 첫 부동산 투자였다. 이제 시작이야. 2년 후 2021년 9월. 첫 원룸은 전세금이 7,500만 원으로 올랐다. 2,500만 원의 수익. 수진과 나눠 가진 후 지연의 몫은 1,250만 원이었다. 적은 돈 아니죠? 하지만 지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이 돈으로 두 번째 원룸에 투자했다. 이번에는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재개발 지역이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지연은 눈덩이처럼 자산을 불려갔다. 핵심은 레버리지였다. 은행 대출과 전세 끼고 돌리기를 적절히 활용하면서 위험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했다.
박지연 씨, 이번에 저희 은행에서 특별금리를 적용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은행 지점장이 직접 연락을 해왔다. 지연의 신용등급이 올라가고 자산이 늘어나자 은행들이 먼저 찾아왔다. 2022년 지연은 GD개발이라는 법인을 설립했다. 그로스 앤드 드림의 약자였다. 직원은 지연 혼자. 사무실은 여전히 고시원 책상. 하지만 자산 포트폴리오에는 원룸 12채, 빌라 2채, 상가 1개가 있었다.
대표님, 이번에 목동 재개발 조합에서 투자자 모집한대요.
이제는 지연의 오른팔이 된 수진이 서류를 건넸다. 목동? 지연의 손이 멈췄다. 목동 아파트. 시댁 주소였다. 운명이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지연은 목동 재개발 프로젝트를 철저히 준비했다. 먼저 주변 토지를 매입했다. 재개발 구역 근처의 소형 상가와 주차장 부지. 재개발이 되면 가치가 폭등할 땅들이었다.
대표님, 조합 측에서 회의하자고 합니다.
좋아요. 제안서 준비했어요? 지연은 200페이지짜리 제안서를 완성했다. 재개발 후 주거 환경 개선안, 수익성 분석, 시공사 추천 리스트까지. 누가 봐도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문서였다.
박 대표님, 이거 대단한데요?
조합장 이동수는 감탄했다. 3년간 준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제 모든 걸 걸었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35입니다.
35에 이 정도 포트폴리오를
조합장은 놀랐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장하셨습니까?
절박했으니까요. 지연의 대답은 간단했다. 결국 지연은 조합의 주요 투자자로 선정됐다. 투자금 50억 원. 그녀가 모든 자산을 담보로 대출받은 돈이었다.
대표님, 너무 위험한 거 아닐까요?
수진이 걱정했다. 위험하지. 하지만 이기면 끝이야. 지연은 확신했다. 목동은 서울 서남권의 핵심 지역이었고 재개발 후 아파트 가격은 최소 2배 이상 오를 것이었다. 그리고 지연은 창밖을 바라봤다. 시댁 식구들을 다시 만날 시간이기도 하고. 2024년 10월 목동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
오늘 조합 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200여 명의 주민이 모였다. 김명희와 민수도 뒷자리에 앉아 있었다.
이번 재개발 프로젝트의 주요 투자자이자 컨설팅을 맡은 GD개발의 박지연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소리가 울렸다. 단상으로 올라가는 여자를 본 순간 김명희의 얼굴이 굳었다.
저게.
엄마, 저거 지연이 아니야?
민수도 놀라 일어섰다. 안녕하세요. GD개발 박지연입니다. 마이크를 잡은 지연은 5년 전과 완전히 달랐다. 단정한 네이비 정장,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 흐트러짐 없는 자세. 그녀는 더 이상 위축된 며느리가 아니었다. 오늘 여러분께 목동 재개발 프로젝트의 전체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됐다. 지연은 재개발 후 예상 시세, 공사 일정, 임시 거주 대책, 분담금 납부 계획까지 모든 것을 명쾌하게 설명했다.
질문 있으신 분?
한 주민이 손을 들었다.
분담금이 너무 비싼 것 같은데요. 줄일 수는 없나요?
분담금은 공정한 시세 조사를 통해 산정됐습니다. 오히려 주변 재개발 단지보다 20% 저렴합니다. 자료를 보시죠. 지연은 비교표를 띄웠다. 모든 데이터가 명확했다. 회의가 끝나고 주민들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빠져나갔다. 김명희와 민수만 자리에 남았다.
지연아.
민수가 다가왔다. 지연은 서류를 정리하며 돌아봤다. 오래간만이네요, 민수 씨.
민수 씨?
이제 우리 그렇게 부르는 게 맞지 않나요? 냉담한 목소리. 민수는 할 말을 잃었다.
너. 이게 다 무슨 일이야?
김명희가 다가왔다. 어머님께도 인사드립니다. 5년 만이네요.
5년 동안 이런 일을 한 거야? 우리 몰래?
몰래라뇨. 어머님이 쫓아내셨잖아요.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살았을 뿐이에요.
지연아, 우리.
다음 주에 개별 상담 일정 잡아드리겠습니다. 지연은 명함을 건넸다. 어머님 세대도 분담금 내셔야 하니까요. 상담 때 뵙죠. 지연은 돌아서서 나갔다. 뒤에 남겨진 김명희와 민수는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다. 일주일 후 GD개발 본사. 강남역 부근의 20평 사무실. 작지만 깔끔하게 꾸며진 공간이었다. 김명희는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다. 어서 오세요, 어머님. 지연이 문을 열었다. 그녀는 밝게 웃으며 김명희를 안내했다. 앉으세요. 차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
김명희는 어색하게 의자에 앉았다. 며느리 앞에 앉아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그것도 사업 상담을 하러. 어머님 세대 관련 서류입니다. 지연은 파일을 펼쳤다. 현재 시세가 4억 원이고 재개발 후 분양가는 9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분담금은 2억 원입니다.
이어?
김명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렇게 많이?
주변 시세에 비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부담되시는 걸 알기에 분할 납부 옵션을 준비했어요. 지연은 다른 서류를 꺼냈다. 3년 분할 납부, 이자 없음. 어머님께만 드리는 특별 조건입니다.
왜? 왜 그렇게 해주는 거니?
김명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어머님이 제 시어머니시니까요.
하지만 난 너한테
저한테 잘못하신 거요? 지연은 담담히 말했다. 알아요. 다 기억해요. 김명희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하다, 지연아. 정말.
어머님. 지연이 차를 따라 건넸다. 저는 복수하려고 이 일을 시작한 게 아니에요. 그냥 제대로 살고 싶었어요. 누구한테도 무시당하지 않고.
넌 정말 대단한 애가 됐구나.
대단하진 않아요. 그냥 필사적이었을 뿐이에요. 둘 사이에 침묵이 흘렀다. 민수는 어때? 지연이 물었다.
회사 그만뒀어. 지금은 작은 무역회사 다녀. 월급은 적지만 열심히 해.
다행이네요.
지연아, 너 아직도 우리 민수를.
아니에요. 지연은 단호했다. 그 감정은 진작 끝났어요. 제가 이 집 나갈 때 끝났죠.
그렇구나.
김명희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다. 그날 저녁 지연이 사무실에서 야근을 하고 있을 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지연아, 나야.
민수였다. 들어와요. 민수는 조심스럽게 들어와 앉았다.
어머니한테 들었어. 분할 납부해준다고.
네.
고마워.
사업이에요. 고마워할 일 아니에요. 민수는 지연을 바라봤다. 5년 전 그가 사랑했던 순수한 여자는 어디에도 없었다. 대신 강하고 당당한 사업가가 있었다.
지연아, 하나. 미안해.
뭐가요?
5년 전에 널 보호하지 못한 것. 어머니가 그렇게 대할 때 내가 막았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그런 말 해봤자 소용없어요.
알아. 하지만 말하고 싶었어.
지연은 컴퓨터에서 눈을 떼지 않고 말했다. 민수 씨, 저 바빠요. 할 말 있으면 빨리 하세요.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지연의 손이 멈췄다. 그녀는 천천히 민수를 바라봤다. 무슨 말이에요?
이혼은 아직 안 했잖아. 다시 시작할 수.
민수 씨. 지연은 차갑게 웃었다. 제가 왜 다시 시작해야 하죠? 저를 보호하지 못한 남자와.
지연아.
전 5년 동안 혼자 살았어요. 누구 도움도 없이. 그리고 성공했어요. 이제 와서 왜 당신이 필요하죠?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내일 법원에 이혼 서류 제출할 거예요. 재산분할 청구는 안 할게요. 전 제 돈으로 번 거니까. 민수 씨도 서명만 해주세요.
지연아, 제발.
나가주세요. 다음 약속 있어요. 민수는 천천히 일어났다. 문 앞에서 그가 돌아봤다.
지연아, 난 정말 널 사랑했어.
저도 한때는 그랬어요. 하지만 사랑만으론 부족해요. 존중도 필요하죠. 문이 닫혔다. 1년 후. 2025년 10월. 재개발 공사가 한창이었다. 지연은 현장 사무소에서 공정회의를 주재하고 있었다. 이번 달 진척도는 85%입니다. 예정대로라면 내년 3월 입주 가능합니다.
좋습니다. 마무리까지 신경 써주세요.
회의가 끝나고 지연은 현장을 둘러봤다. 높이 솟은 크레인, 분주한 인부들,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새 아파트. 이 모든 게 그녀의 꿈이 현실이 된 것이었다.
대표님,
수진이 뛰어왔다.
광교 신도시 프로젝트 계약 성사됐어요.
정말?
네. 100억 규모예요.
지연은 활짝 웃었다. 이제 GD개발은 직원 15명에 연매출 200억 원의 중견기업이 되었다.
축하해요, 대표님. 아니, 지연 언니.
고마워, 수진아. 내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
언니가 대단한 거지. 5년 만에 여기까지 오다니.
그날 저녁 지연은 혼자 한강을 거닐었다. 10월의 바람이 상쾌했다. 핸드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여보세요?
지연 씨? 저 김명희예요.
어머님?
지금 시간 있어요? 잠깐 만날 수 있을까요?
한강공원 벤치. 김명희가 먼저 와 있었다. 오래 기다리셨어요?
아니, 방금 왔어.
지연은 옆에 앉았다. 둘 사이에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새 아파트 잘 지어지고 있더라.
네, 내년 3월이면 입주하세요.
고마워. 분할 납부 덕분에 무리 없이 낼 수 있었어.
다행이네요. 김명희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지연아, 나 너한테 큰 잘못을 했어.
5년 전, 아니 결혼한 후로 계속 너를 사람 취급도 안 했지. 매일 구박하고 무시하고.
이제 와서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아니야. 꼭 해야 할 말이야.
김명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난 너무 어리석었어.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했지. 내 안에 이런 힘이 있는 줄도 몰랐어.
지연은 한강을 바라봤다. 저도 몰랐어요. 제 안에 이런 게 있는지.
넌 정말 강한 여자야. 그 고생을 혼자 이겨냈잖아.
강해진 게 아니라 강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김명희는 지연의 손을 잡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지연아.
어머님.
너한테 받은 대로 갚을 수는 없어. 하지만 이제라도 너를 인정하고 싶어. 넌 훌륭한 사람이야.
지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5년간 참았던 감정이 북받쳤다. 사실 인정받고 싶었어요. 어머님한테.
응.
아무리 성공해도 어머님이 인정해주지 않으면 의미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악착같이 한 것도 있어요. 김명희는 지연을 꼭 안았다.
인정해. 내가 틀렸어. 넌 처음부터 훌륭한 며느리였어.
두 여자는 한동안 그렇게 안고 울었다. 2026년 3월 새 아파트 입주가 시작됐다. 김명희는 33평형 새 집으로 이사했다. 지연은 입주를 도우러 왔다.
와, 정말 좋은데?
마음에 드세요?
응. 넓고 밝고. 완전 새 기분이야.
지연은 창문을 열었다. 한강이 보이는 전망이었다. 어머님, 이거 드릴 게 있어요. 지연은 봉투를 건넸다. 뭐야 이게?
집들이 선물이에요.
김명희가 열어보니 백화점 상품권이었다. 100만 원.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받으세요. 제가 드리고 싶어서요.
고마워, 지연아.
그때 민수가 짐을 들고 들어왔다.
어, 지연이.
오빠 안녕하세요. 이혼한 지 1년. 두 사람은 이제 남남이었다.
잘 지내지?
네, 오빠도요.
나 재취업했어. 중소기업인데 괜찮아?
다행이네요. 어색한 대화. 하지만 더 이상 상처받지도 미워하지도 않았다.
지연아, 넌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김명희가 물었다. 계속 일할 거예요. 더 많은 프로젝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연애는?
지연은 웃었다. 천천히요. 지금은 일이 더 재밌어요.
그래. 너 같은 여자 좋은 남자 만날 거야.
어머님도 편하게 사세요.
이제 아들 뒷바라지 그만하시고.
그래야지.
세 사람은 한강을 바라보며 말없이 서 있었다. 과거는 과거였고 이제는 각자의 미래가 있었다. 에필로그 5년 후. 2031년 서울 강남.
GD개발 박지연 대표, 올해의 여성 CEO로 선정됐습니다.
시상식장. 지연은 트로피를 들고 무대에 섰다. 40세가 된 그녀는 더욱 빛났다. 감사합니다. 이 상은 혼자 힘으로 받은 게 아닙니다. 저를 믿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객석에는 수진이 앉아 있었다. 이제 GD 개발의 전무가 된 그녀였다. 그리고 맨 뒤에는 김명희도 있었다. 지연은 깜짝 놀랐지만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시상식이 끝나고 김명희가 다가왔다.
축하해, 지연아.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머님.
당연히 와야지. 우리 며느리. 아니, 우리 딸이 이런 상 받는데.
지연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어머님.
넌 정말 자랑스러워. 그때 널 쫓아낸 내가 한심하지만 그 덕분에 넌 이렇게 강한 사람이 됐으니까.
저도 감사해요. 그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 두 사람은 웃으며 포옹했다. 저녁 지연은 혼자 회사 옥상에 올랐다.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다. 저 멀리 목동이 보였다. 나 꽤 멀리 왔네. 핸드폰이 울렸다. 멘토링하는 젊은 여성 창업가의 메시지였다.
선배님, 오늘 계약 성사됐어요. 선배님 조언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지연은 미소 지으며 답장을 보냈다. 축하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지연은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이 총총했다. 아빠, 보고 계세요? 딸 잘 컸죠? 바람이 불었다. 마치 대답하는 것 같았다. 지연은 다시 사무실로 내려갔다. 내일도 모레도 그녀의 꿈은 계속될 것이었다.